자고. 잠깐만요, 형님. 잠깐만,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? 아니, 방금 형님. 아니, 형님. 아! 아니, 왜 백핑 찍는 거야? 얘네 풀 빼고 시작한 거 아니야? 어? 버스 잘 타는 것도 실력이야. 버스 타려고 하는데 애들이 와드도 안 박아. 쳐 죽으면서 버스 못 타는 애들도 있어요. 어, 엄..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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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라도 먹어. 아, 몰라. 케이디에 키워야 돼. 얘라도 먹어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제 실버 삼 승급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좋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어딜 갈까? 아! 저는 사실 불츠를 하고 싶습니다. 진짜 한번 해보는 게 꿈이에요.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. 저는 이제 불크를 위해서 태어난 남자 김제국이라 합니다. 상대팀 조합 뭐지? 원딜 루시안, 니코 서포트. 이거 지면은 진짜 롤 접어야 돼. 물론 전제에 내 Q가 맞는 게 깔려있긴 한데 질 수가 없어. 제가, 제가 만약 지면은 불크 잘한다고 안 하겠습니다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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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기다려. 어? 근데 니코가 왜 우리 견제를 안 하지? 아, 니코가 좀 한번 견제해줘. 일로와. 봤죠? 오케이! 야, 이거 진짜 잘 끌었지? 제가, 제가, 아니, 아닌가? 끌면 안 됐나? 아니야, 아니야. 결과적으로 원딜 교환이잖아. 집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대는 많이 쫄았기 때문에. 치사한 놈, 너 뒤졌다. 왜 안 끌어? 각이 나와야 끌죠. 어? 아니, 그냥 막 끌면은 내 Q 빠졌다고 생각하고 깝칠 텐데. 아니, 내가 Q 빠지면 쟤네 앞으로 와서 깝치지. 오케이! 야, 말 통한다. 끌었다! 봤지? 아, 야, 이거 근데 나 왜 옷이 없어? 아니, 억울하네? 응? 뿅? 그렇지, 이거지. 이거지! 내가 말했지! 확실할 때 끈다고. 그런 다음에 이제 아니야, 이거 끌어. 어? <laughs> 야, 쟤 무빙이 없었어. 잠깐만. 미안해, 친구들. 내가 잘못했어. 살 수 있겠다! 오케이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! 살았다! 에이치피 이십육으로 사는 센스. 그 다음에 우리 팀 카이사 왜 저, 제 핑을 찍고 있죠? 아니, 잘했으니까 핑 찍은 거겠지? 저 실력 어떤가요? 라고 한번 물어보자. 아무 말도 안 해. 말을 잊었어. 와드 없고 핑 아파가지고 가짜고. 잠깐만요, 형님. 잠깐만, 이거 좀 아니지 않나요? 아니, 방금 형님. 아니, 형님. 아! 아니, 왜 백핑 찍는 거야? 왜? 내가 뭐 잘못했어? 야, 본인이 물려서 죽었잖아. 왜 나한테 백핑을 찍는데? 야, 안 가, 안 가. 내가 뭘 잘못했다고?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라고? 니 알아서 혼자 잘 살아라. 나는 다른 데서 살 것이다. 달린다? 달린다, 이거. 어, 방금 이거 뭐죠?
어, 이거, 야, 이거 못 끌었어! 저걸 왜 못 끌었지? 그 다음 여긴, 여긴 지금 맞나요? 아니, 나 뭐 하는 것도 없는데? 뭔가 내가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하는 게 없이 게임이 끝나려고 해. 뿅! 아, 아 이거 시부터면 안 됐나? 뿅! 잠깐만, 이거 내 잘못인 것 같아! 야, 잠깐만! 야, 난, 나는 버스만 타야 됐고. 야, 잠깐만, 뭔가 이상해. 또 이걸 이기면 또 그림이 웃기긴 하거든? 야, 이걸. 아니. 야, 우리 팀 애들 되게 잘하는데? 실버 이 됐습니다! 왜 그냥 실버 이가 되는데? 야, 내가 잘했나? 아니, 실버 이 됐어. 아, 정글 녹턴 한번 보여줘도 돼요? 좋아, 아주 풀 캠 동선 밟도록 할게요. 풀 캠이란 무엇이냐? 나도 잘 몰라요. 꺽. 어? 아니, 방금 전에 갱당한 거 아니야? 야, 보여준다! 이 순간을 참았다! 가자! 야! 얘도 잡았어, 얘도 잡았어. 그렇지! 빠세! 나쁘지 않았어. 더블 킬이야. 얘는 풀 빼고 시작한 거 아니야? 어? 아까 그 궁은 잊어주시길 바랍니다. 예, bottom을 갈게요. 간다. 어, 어, 벌써, 야, 벌써 가면 내가 활약할 게 없잖아요. 사이러스님! 벌써 가면 제가 활약할 게 없... 아니, 벌써 가시면 제가 활약할 게. 좋아, 좋아, 있어. 생겼어, 생겼어. 빠세! 그렇지! 어, 이제 top에 내가 캐리하는 모습 보여줄게. 어? 갔어? 가, 그러면. 오케이, 뺐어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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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 아, 살았어! 이거지, 이게 녹턴의 파워지. 카! 그렇지! 폭폭! 하하! 야, 완벽한 타이밍 아닙니까? 완벽한 타이밍. 앞에서 내가 겁줄게요. 어? 카! 카! 다 먹어! 다 먹어! 다 먹어, 다 먹어! 어떻게 나가지? 어어어어어? 지금 이렐리아가 정글 차이라고 했는데 나가 top을 갔던 기억이. 다시 녹턴 갈게요. 이거 아예 내가 캐리하는 판을 좀 보고 싶어서. 어? 받고. 어? 끝까지 봐. 게임은 끝까지 봐야 돼. 이러다 던질 수도 있어, 우리 팀. 램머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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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이스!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나도 가, 나도 왔다. 가자! 그렇지! 아! 오케이, 땄어, 땄어! 꺼! 아, 맛있습니다. 이게 바로 전령의 참맛인가? 가자, 가자.
오케이, 이득 봤어, 이득 봤어. 이러면, 이러면 괜찮아. 아, 나 이거 버스 타다가 문제가 뭐냐면은 골드 가면 야, 이러다 버스로 플레 가는 거 아니야? 버스 잘 타는 것도 실력이야. 버스 타려고 하는데 애들이 와드도 안 박아. 쳐 죽으면서 버스 못 타는 애들도 있어요. 어, 엄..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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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버스 이야기 했는데 방금 버스 이야기 했는데 준비가 안 됐어. 나는 버스 탈 자격이 없는 거 아닐까? 야, 나는 야, 저기 가지 말걸. top은 그냥 딸게요. 어차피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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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모가 없어서. 오케이, 저, 저 쓸모 파악하고. 아니 아니 내, 나의 역할은 이건가? 나는 사실 루시안이나 놀게요. 십이 데스 루시안. 오 하시는데 그런 말 하지마. 내가 추해지잖아. 아, 진짜 내가 잘했을 때. 준비 준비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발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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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야, 땄다! 설계. 근데 왜 죽었지? 그냥 끝나, 나, 나 없는데 끝나면은 얘라도 먹어! 아, 몰라. 케이디에 키워야 돼. 얘라도 먹어! 어, 어, 이 스트리머는 버스 승객의 컨셉인가요? 블리츠 밴할게요. 아, 이즈여서 상관이 없다고 하시는데 이 블리츠를 왜 밴하는지 알아? 우리 서폿이 끌릴 것 같았어요. 아, 한 판 이기겠다. 벌써 몇 시간째 하는 거야. 오케이, 녹턴 온다. 나이스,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 나이스. 딜 개잘 들어갔어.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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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내가 드디어 캐리하는 판. 지금 몇 시간째죠? 야, 드디어 내가 캐리하는 판이 나왔어. 다섯 시간이야? 저걸 왜 맞아? 자, 저격해볼게. 저격. 됐다. 맞았어. 봤지? 야, 봤지? 야, 봤냐? 오라신데, 야, 야, 오래 참았다. 이게 라이너가 봐줘야 돼. 잠깐만. 오케이! 야, 잘해, 잘해. 야, 개 잘하지? 야, 나 쩔어! 아, 뭐라는 거야. 말도 꼬이는데. 깔끔! 깔끔 인정? 아, 이거 진짜 이제 너무 잘하는데? 아, 이게 사실 제 실력입니다. 자, 어시가 진짜 오나? 오케이! 야, 미쳐! 날뛰고 있어! 미친! 야, 미친! 나 뭐야! 이거, 이거 대리게임 아니에요? 아니, 진짜 나야! 암살하네. 큐!
오, 잡았다, 잡았다. 하지만 저격. 자, 저격. 야, 저격 집중해. 그렇지! 그렇지, 저격! 우와. 미친! 미친! 나 개쎄! 우와! 야, 이게 내 딜이야? 이게 이즈야? 왜 이렇게 세냐? 잠깐만요. 오, 이거 역관가? 이걸? 이걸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어, 그래도 이겼어. 이래야지 방종하지. 야, 나 지금 최강이야. 이거 보이세요, 이거? 캐리. 나 딜량. 어, 딜량 엄청나. 받은 피해량도 적어. 맞지도 않고 딜만 넣어. 이 행복을 누리면서 일 분 후에 방종할게요.